처음 널 봤을 때 왠지 다른 느낌, 너와 함께 말하고 싶어. 웃을 때마다 이 맘을 알아가. 이제 널 볼 때마다 나의 맘이 너무나 커져. 이제 나의 시간은 항상 너와 웃으며 이 밤을 그리워하며 하루를 아쉬워하며 또 너를 기다리겠지. 나는 어떡하죠? 아직 서툰데 이 마음이 새어나가 커져버린 내 마음이 자꾸만 새어나가.
오빠 강남스타일 딴따라딴따라딴따라.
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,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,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, 그런 반전 있는 여자.
삼, 이, 일,
자, 소감 한마디.
자, 그리고 가시는 길에
가는 길에 안철수 후보님 있는데 인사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하이파이.
자, 소감 한마디.
저는 사람들한테 우리 고어텍스를 더 알리고 싶어요.
고린이 고린점 급수대에서 물을 나누어드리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와우. 와우. 네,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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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자, 편하게 뒤 한번 돌아보시고.
자, 지금은 마라톤 시작하고 오 분이 지난 뒤입니다.
아, 사진은 옆에서 찍으셔도 돼요. 네, 사진은 옆에서 찍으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